안녕하세요. 거제 부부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도심에 인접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하려 합니다. 고현 시내로부터 오 분 거리이고 차후 케이티엑스 종점 역사 예정지에 삼 분 내에 있는 인접지입니다. 또한 먹거리로 풍부한 통영까지는 십오 분 거리이며 석양의 노을로 hot place로 자리잡아 펜션과 카페촌을 형성하는 가조도와는 인접하여 있습니다. 소개하는 매물의 바로 앞바닷가에는 수심의 경사도가 아주 완만한 사곡해수욕장이 있어 아이들과 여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가조도의 풍부한 어종과 골프장이 오 분 거리에 있어 세컨하우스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이런 환경 등으로 오늘의 위치에는 거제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전원주택지 중에 한 곳이기도 합니다. 매물의 위치까지는 도로가 아래와 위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오후 두 시가 되면 인근 성포항에서는 수산시장의 경매가 이루어져 가장 싱싱한 연안 수산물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털게가 철입니다.
토목이 마무리되고 인접지에 전기, 수도 등 기반시설이 설치되어 있으며 언제든지 집을 지을 수 있게 건축허가상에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. 매도인의 희망 가격은 자막을 참조하시고 혹시 백에서 이백 평 정도 분할을 원할 경우 매도인과 별도 협의가 가능합니다. 국도에서 사곡 삼거리 또는 사곡 교차로 어디로 진입하셔도 일, 이 분이면 위치까지 갈 수 있습니다.